저는 한국 여자 골프 협회 지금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네.
지금은 이 부 투어라고요. 야구에 빗대면 마이너리그죠. 현실을 좀 직시하다 보면은 제가 좀 많이 뒤처져 있는 것 같고 꿈이랑은 점점 뭐 거리가 멀어지는 것 같고 제 꿈 때문에 제 가족들이 희생되는 것 같고 뭐 그런 것들이 많은데 어, 할 수 있다는 제 신념이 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으로 돌아올 때도 있거든요.
네.
저는 질문보다 제가 그 과정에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리고 잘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 스님의 응원의 <laughs> 목소리 메시지를 듣고 싶습니다.
포기하지.
아, 더 하고 싶습니다.
근데 여기서 이제 자기가 다시 해보려 그러면, 그러면 일 년만 딱 정해가지고 부모님은 도와주십시오. 일 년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겠습니다 하고 시간을 딱 정해야 돼.
예, 좀 다소 충격적이긴 하지만 올해 목표가 그거였거든요. 일 년에 제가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한다는 것이었는데
어. 응. 자기가 하는 거 보고 옆에 있는 사람이 뭐 코치나 부모나 내가 몰두하는 걸 보고 옆에서 감동합니까? 감동 안 합니까?
예, 감동은 하셨지만 무한한 감동은 <laughs> 안 하신 것 같아요.
그거 그러면 안 돼요. 시간 끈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. 어. 문제는 얼마나 집중하느냐. 그리고 가족으로부터 독립해야 돼. 집안에서 벌써 희생이 된다 이런 말 한다는 거는 충분하지 못하다는 얘기 아니에요. 아니요.
네.
그러니까 자기가 아까 집안에 희생이 된다 이런 말 하는 것 자체가 벌써 좀 노름판에 갔을 때 뒷돈이 좀 짧다 이 말 아니에요. 뒷돈이 많으면 뭐 그냥 콱콱 밀어도 되지. 그러니까 어떻게 할래요? 오늘부로 탁 포기하고 재능을 갖고 골프나 가리키고 돈 벌이 해서 집안도 같이 돕고 이렇게 살래요? 시간 정해놓고 몰두해 볼래요?
예, 후자이고요. 지금 정신적으로 지금 벌써 머리를 밀었습니다. <laughs> 어, 저한테 지금 두 가지 방안을 주셨잖아요.
예, 예, 예,
포기하거나 정말 혼신을 다해서 하거나 어, 일 년 뒤에 그냥 제가 모습으로 그냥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네.